안녕하세요, 푸드박스입니다. 아, 오늘은 제가 패류 여러가지 조개를 사러 왔습니다. 요즘 뭐 캠핑도 많이 가고요. 또 여름철에 날거 먹는 것보다는 또 익혀 먹는 것도 선호하시는 분들이 계시잖아요. 그래서 오늘은 조개를 같이 구입해서 요거 손질해서 먹어볼까 합니다. 일단은 제가 한 사만 원 선으로 해서 조개를 이제 예약을 했어요. 요 정도 되네요. 가리비, 전복, 대합, 키조개, 새우 어, 이렇게 되고요. 또 여름철에 또 대게가 조금 저렴합니다. 어, 그래서 이거 한 마리 추가로 구매를 했어요.
오늘 이만 사천 원 나올 거니까 만 구천 원 나와.
네, 지금 한 마리가 한 팔백이십 그램 정도 어, 되는데 이게 한 마리가 만 구천 원이에요. 그래서 보통 요런 거를 가지고 올 때는 저는 이제 피를 빼가지고 옵니다. 그래서 그 빼달라고 하면 바로 거기서 빼주거든요. 그래서 오면서 이제 피도 빠지고 어, 나중에 이제 집에서 할 수 있는 그 해야 되는 일이 한 가지 줄어들어서 좀 시간을 좀 절약할 수가 있습니다. 제가 이제 얼음을 잘 채워가지고 왔고요. 지금 혹시 이제 캠핑이나 이런 거 갈 때 좀 걱정하시는 분들 계시잖아요. 그래서 집에 요거를 이제 가지고 와서 좀 한동안 좀 그대로 놔뒀어요. 한 여덟 시간 정도 그대로 놔둬, 놔뒀다가 요거를 이제 꺼내서 이제 봤거든요. 그래서 어, 꺼내서 보니까 이 얼음이 그렇게 많이 녹진 않았습니다. 요 정도면 그래도 어, 선방한 것 같아요. 그리고 요 지금 패류 같은 경우는 전복하고 이제 나머지 패류들을 따로 이제 분류를 했고요. 한 요 정도 된 게 지금 가격이 이제 한 오만 구천 원 이렇게 되는데 가성비는 괜찮아 보입니다. 자, 이제 손질을 하는데 뭐 특별하게 어려운 건 없습니다. 어, 전복 같은 경우는 이제 검은 부분 요거 솔로 잘 문질러서 닦아내면 되는데, 이 손질할 때 보면은 엄청 바닥에 튀어요. 잘 안 보이는데 해동지 제가 하나 깔고서 한번 보여드릴게요. 네, 이렇게 보면 이제 엄청 튀는 게 보이죠. 그래서 막 손질하면은 그 싱크대 위에 벽면이 엄청 더러워져 있는 때가 있거든요. 그래서 이런 경우는 이제 물을 좀 틀어놓고 싱크대 안쪽에서 문질러야 나중에 청소할 그런 잔업이 좀 덜합니다. 그리고 이제 소라 같은 경우는 이제 특별한 거 없고 이제 앞부분하고 이제 그 몸통 있는 부분 이제 지저분한 것들이 있을 수 있거든요. 그런 것도 솔로 좀 살살살 문질러서 닦아내면 되고요. 이제 가리비는 요렇게 이제 딸 수 있어요. 그러니까 과도 같은 거 얇은 과도로 이제 안쪽으로 그 이제 패각을 따라서 쭉 잘라주시면 관자가 잘리는데, 뭐 이게 귀찮고 힘드시면은 그냥 통째로 익히셔도 괜찮습니다. 익으면 그냥 입이 쫙 벌어져요. 음. 그리고 근데 이제 그 내장 부분이 있잖아요. 그러니까 지금 먹는 부분이 이제 관자하고 이제 여러 가지 살 부분인데, 이 내장 부분은 좀 탈이 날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저는 이제 요게 잘라냈거든요. 그러니까 뭐 그냥 통째로 익히신 경우는 드시기 전에 또 빼내시면 되고요. 뭐 별로 이렇게 이런 거 상관없이 드시는 분들도 계십니다.
그래서 이런 거 이제 내장 좀 예민하신 분들은 제거를 해주시는 게 좋고요. 그 다음에 이 소라 이 뚜껑 있는 부분에 있잖아요. 요거를 지금 제가 자르는데 익은 다음에 이제 떼내면 이제 쉽게, 예, 떼낼 수는 있어요. 음, 근데 이제 나중에 익으면 저 패각이 엄청 뜨겁거든요. 그래서 미리 잘라 놓은 거고요. 요거 이제 대합은 이제 반을 갈랐어요. 그러니까 칼을 그대로 집어넣어서 쑥 잘라 주시면은 쉽게 잘립니다. 워낙 이 살이 꽉 차 있는 거라. 그리고 요건 좀 해감을 하는 게 좀 좋아요. 그리고 이제 키조개인데, 아, 이게 까는 게 쉽지가 않아요. 그러니까 이거 이제 구입할 때 요거를 까달라고 해주시면 까주시거든요. 근데 이제 이 껍질 같은 경우는 쟁반같이 이제 그 구울 때 쓰잖아요. 그래서 요거 껍질을 좀 챙겨달라고 꼭, 어, 얘기를 하는 게 좋습니다. 그리고 이제 이 이제 관자 이제 똑 떨어지게 되는데, 이 가-, 관자하고 이제 살하고 내장하고 이제 분리를 해야 되잖아요. 그래서 먹을 수 있는 거는 이 내장은 먹지 않고요. 이 주변에 있는 살하고 관자만 이제 먹습니다. 지금 이렇게 보시면은 이제 가운데 관, 관자가 있는데 이 관자 주변에 그 얇은 막들이 있어요. 그래서 요거를 벗겨내는데 그냥 막 나중에 벗기려고 하면 힘드니까 떼어낼 때 요렇게 손가락을 넣어서요. 한꺼번에 쫙 벗겨내면은 일이 한 가지 줄어듭니다. 자, 맛있는 관자를 빼내고, 그 다음에 이 날개 부분이 있어요. 네, 요거 날개 부분도 먹습니다. 그리고 이제 뭐 약간 주황색 나는 그 추-, 그 내장들은 먹지 않고요. 여기 안에 보면 이제 보통 꼭지살이라고 부르는 게 있습니다. 그러니까 한 세 개가 나오는데 이제 고구마 따로 먹을 거예요. 이렇게 내장이 좀 부들부들해서요. 이렇게 손으로 이렇게 빼내도 이제 쉽게 제거가 돼요. 근데 이 날개살하고 이 꼭지살 이 부분이 좀 점액질이 좀 많습니다. 음, 그래서 점액질은 제거해야 되는데 굵은 소금 있죠. 예, 그거로 해가지고 조물조물조물조물 이제 해주시면은 이제 점액질은 이제 깨끗하게 다시 제거가 돼요. 네, 이렇게 해서 다 제거를 하는데 이 소금은 깨끗 흐르는 물에서 잘 해주셔야 돼요. 안 그러면 이제 좀 짜거든요. 그래서 소금 제거 좀 신경 써주시면 되고요. 이 관자는 그냥 먹기 좋은 크기로 그냥 쑥덩쑥덩 이렇게 자르시면 됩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올리고 여기에다가 뭐 여러 가지 약간 그 채소 같은 거 넣기도 하고 버터를 살짝 두르기도 하죠. 그다음에 이제 대게는 이제 구워서 먹을 거라 다리는 다 잘라줬고요. 요거를 이제 제가 이제 껍질 윗부분 살짝, 아, 이제 벗겨주고 있는데 요거 별로 어렵지 않습니다. 칼 대고서요 그냥 쓱 밀어주시면은 그냥 밀려요. 네, 이렇게 해야지 나중에 구웠을 때 먹기가 좀 편한 편이에요. 그리고 이제 집게다리 같은 경우는 이제 칼등으로 살짝 내려쳐 갖고 좀 이렇게 금만, 음, 내주시면은 또 먹을 때 편합니다.
그리고 이제 내장 같은 경우는 따로 모아서 이거 약간 소스처럼 찍어 먹기도 하거든요. 그래서 그게 상당히 좀 괜찮아요. 그래서 요거를 손질할 때 이제 아가미, 예, 요거는 못 먹는 거니까 다 제거를 해 주시고요. 그리고 요 보시면 모래주머니 같은 게 있잖아요. 잎하고 바로 이어진 부분, 이제 요거는 못 먹으니까 요것도 따로 떼내 주시고요. 그리고 이제 몸통에 붙어 있었, 있었던 그 내장들 요걸 한 곳에 다 모아 주시면 됩니다. 그리고 이제 몸통은 그냥 구워 먹으면 되고요. 네, 이렇게 해서 대게가 다 준비가 됐고요. 이제 조개도 이렇게 다 준비가 됐습니다. 지금 조개만 한 사만 원어치고 이제 대게가 한 마리가 만 구천 원인데 양이 굉장히 푸짐하죠. 네, 그리고 지금 넣는 거 이제 맛간장인데 요게 그 약간 그 감칠맛을 조금 내주는 게 있어요. 그러니까 담백하게 드실 분들은 이제 요런 거 필요 없이 그냥 드시면 됩니다. 네, 요런 거 조금 더 이제 강한 맛을 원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간장 살짝 넣어주시면 되는데, 요거 만드는 건 어렵지 않아요. 청주하고 미림하고 일 대 일로 넣어주시고 요거 이제 알코올 다 날려주시면 됩니다. 네, 이렇게 해서 이제 불이 다 꺼지면 다 날아가죠. 그리고 여기에 이제 표고버섯 우린물 한 그 똑같은 용량으로 넣어주시는데, 이거 버섯은 넣고 끓인 거 아니에요. 네, 요거는 따로 빼주셔야 되고요. 잘못 들어간 겁니다. 그리고 이제 다시마 넣고 이제 간장 넣고서 이제 끓지 않게 대충 한 오륙십 도 한 요 정도로 그냥 은근하게, 예, 좀, 어, 다시마의 그 감칠맛을 좀 빼주시면 돼요. 이렇게 해서 만들어진 겁니다. 꼭 필요한 건 아니고 그냥 옵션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요 구이할 때 가장 먼저 익는 게 이 새우하고 대게예요. 그래서 요거 자칫하면은 콜랑 타버리는 경우가 있습니다. 그래서 요건 좀 신경 써서 봐야 되고요. 대게 같은 경우는 이렇게 익으면은 이제 살이 하얗게 이제 부풀어 올라요. 그리고 이제 키조개나 이런 것들은 좀 늘러붙어 있을 수 있으니까 이렇게 한 번씩 뒤집어 주시는데, 버터 같은 거 살짝 넣어주시면 훨씬 더 좀 편해요. 네, 지금 이제 맥주 따르다가 시간을 놓쳤어요. 네, 탔죠. 근데 많이 탄 건 아니고 겉에 부분만 탔습니다. 저 정도면 양호한 편이에요. 네, 굉장히 뜨거우니까 이제 화상 조심하시고요. 그 다음에 이제 바베큐를 좀 익히다 보니까 살이 쏙쏙 빠지거나 그러진 않아요. 근데 이 바베큐의 그 대게 같은 경우의 매력은 뭐냐면은 이 좀 식감이 조금 더 이제 수분이 좀 더 잘 빠지다 보니까 훨씬 좋고요. 이 그 대게가 뭐라 그럴까, 농축된 그런 맛이라 그럴까요? 이제 그런 맛이 좀 느껴집니다. 자, 이거 타지 않게 조심하셔야지 돼요. 그리고 이제 한번 이렇게 결결이 이렇게 뜯어지는 거 보이시죠? 상당히 그 매력이 있어요. 그러니까 찌는 건 찐 대로 맛있지만 또 구운 거는 좀 먹기가 살짝 불편하지만 그래도 그 맛이 좀 강렬해서, 어, 아주 좋습니다. 그 대신 타지 않게 잘 보고 있어야지 돼요.
그리고 이제 한참 막 익기 시작을 하잖아요. 그러니까 조개는 오래 삶, 익히면 이제 질겨지니까 어느 정도 익으면 이렇게 조금 옮겨 놓으시는 게 좋습니다. 그래서 저 키조개 그래서 껍질이 꼭 필요해요. 예, 그릇으로 사용을 하니까요. 그리고 이제 뭐 대합이나 이런 것도 이제 어느 정도 익으면 한 번씩 뒤집어 가지고 좀 익혀 주시는 거, 어, 그게 좋고요. 그래서 한쪽에 올려놓고 어, 너무 질겨지지 않게만 조절하면 됩니다. 그리고 이제 어느 정도 익은 거 이렇게 옮겨놓고 또 새로운 거 올려놓고 그러면은 이제 계속해서 끊임없이 이제 먹을 수가 있어요. 이제 캠핑이나 이제 휴가철 가시면은 이제 이런 것들을 이제 한쪽에다가 은근하게 익히면서 이제 고기도 구워서 먹으면은 아주 이게 전체적으로 좀 퀄리티가 좀 올라가죠. 그리고 새우 같은 경우는 이 껍질이 좀 바삭바삭하게 돼요. 그러니까 구워, 굽게 되면은 살이 껍질에 많이 붙거든요. 그래서 껍질 까서 먹는 건 좀 어렵고, 요거 그냥 통째로 그냥 저 같은 경우는 먹습니다. 그 특별하게 큰 이물감이 많이 느껴지거나 그러진 않아요. 그리고 요거는 이제 키조개 관자인데, 가리비 관자하고 좀 다르게 요거는 좀 식감이 좀 있어요. 그래서 요런 거 이제 초장 같은 거 살짝 찍어서 드시면은 아주 좋죠. 근데 버터 같은 거하고 이제 이런 거 넣어서 이제 그런 거 드시면은 조금 느끼한 맛이 있지만 그것도 또 버터의 풍미가 또 잘 어울리는, 음, 그런 음식 중에 하나입니다. 이제 가리비인데, 이제 일단 가리비는요, 아, 이게 관자가 아까 키조개하고 다르지 입에서 그냥 부셔지듯이 그냥 싹 녹듯이 <laughs> 됩니다. 새우, 네, 이런 거 신경 잘 쓰셔야 돼요. 네, 이건 대합인데 아까 대합은 제가 해감 말씀드렸잖아요. 그러니까 해감을 좀 하시는 게 좋아요. 대합도 이제 대합도 이렇게 쫄깃쫄깃한, 음, 그 맛이 좋습니다. 일단 그리고 좀 그 조개가 크잖아요. 그러니까 어, 그 양을 좀 늘려주는 그런 역할도 하기도 해요. 그리고 제 그 대게 그 장이 이제 끓기 시작을 해요. 그러면은 이렇게 찍어서 먹으면은 이 대게장의 그런 그 녹진한 그런 맛이 있잖아요. 아주 좋습니다. 잘 어, 정말 잘 어울려요. 이 조합이 아주 좋습니다. 그래서 한 오만 구천 원 요 정도면요, 제가 와이프 촬영 끝나고 두 명이서 먹었는데 그래도 양이 꽤 됩니다. 이게.
네, 지금 이거는 네, 타지 않고 잘 익었죠. 이것도 장 찍어 먹으면 맛있어요. 그러니까 그 새우 고소한 맛에 그 대게장의 그 녹진하면서 그 진한 그 맛이 잘 어울려져 가지고요. 아주 좋습니다. 뭐 별다른 게 필요 없어요. 그러니까 요거 이대로 사다가 그냥 그대로 어, 익혀서 드시면은 뭐 자연의 맛 그대로에도 아주 맛있게 드실 수 있어요. 자, 그리고 소라인데 요거 특히 조심하셔야 돼요. 엄청 뜨겁습니다. 네. 그래서 요거 이제 살만 이제 빼가지고 요거 또 이렇게 잘라가지고 대게 장이랑 드셔도 되고요. 그러니까 소라는 사실 삶아 먹는 게 더 맛있기는 해요. 근데 이것도 이제 익히면은 그 구우면은 그 식감이 훨씬 더 좋아지긴 합니다. 조개는 초장하고 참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. 이 전복 같은 경우도 저 이렇게 잘라 놓은 다음에 거기다가 버터 아주 조그만 거 한 조각 있잖아요. 그런 거 넣어서 드셔도 이 버터하고 이제 전복하고 잘 어울리잖아요. 그래서 버, 그 전복의 풍미를 조금 더 올려줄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생각보다 질기지 않고요. 어, 부드러워요. 네, 그리고 이 화로 같은 거 이제 구입하는 방법 이 가끔 문의하시는 분들 계시는데 좀 설명을 드리면, 이건 국산도 있고 이제 수입 제품도 있어요. 근데 국산 같은 경우는 뭐 구이바다, 아, 이렇게 해서 이제 검색하시면은 이제 나오고요. 네, 수입산 같은 경우는 이제 이와타니, 예, 이렇게 해서 검색하시면은 이렇게 집에서 구워 먹는 화로 이제 구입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. 이거는 뭐 이제 물건 한번 보시고 이렇게 가격 같은 거 비교해 보시고 구입해 보시는 걸 추천을 드려요. 네, 오늘 어, 제가 이제 뭐 여름철 맞아 갖고 한번 이제, 예, 조개류를 구입을 해서 이제 가성비 있게 한번 먹는 영상을 한번 찍어봤습니다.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양은요, 뭐 가격 대비 괜찮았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어, 요렇게 해서 한번, 어, 캠핑일 때는 휴가철이든 한번 드셔보시는 거를 이제 추천을 드립니다. 네, 오늘 준비한 영상 여기까지고요. 그럼 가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, 알림 꼭 부탁드려요. 다음에 또 봬요.